대한민국의 가수. 1986년 KBS가 주최한 신인무대로 인지도를 올릴 기반을 마련한 뒤 1980년대 후반에서 1990년대 초반까지 왕성하게 활동했다. 80년대엔 가요 경연대회 출신 가수들이 맹활약을 했는데 양수경도 그쪽 출신답게 빼어난 가창력이 돋보였고 여기에 청순함과 섹시함을 겸비한 미녀 가수로도 유명했다. 전영록, 박강성, 김범용 등 많은 남자 싱어송라이터들에게서 받은 곡이 꽤 되는데 본인이 직접 찾아가서 받은 경우가 많다고 한다. 박강성의 경우는 데뷔 예정곡이었다고? 저 미모로 곡 달라는데 안 주기도 힘들었을 듯. 1988년 일찍 떠나는 마음으로 데뷔해서 대표 히트곡은 사랑은 창밖의 빗물 같아요. 그대는 외면 바라볼 수 없는 그대. 사랑은 차가운 유혹, 이별의 끝은 어디 있나요 등이 있다. 국내에서도 가요 톱10 5주 이상 1위 등 상당한 인기를 구가했고 1991년부터는 해외 진출하여 일본 NHK 아시아 5대 스타상, ABU 가요제 인기 가수상 등 해외에서도 꽤 많은 수상 경력을 가질 정도로 선전했다. 양수경 결혼 남편 직업 사별. 1998년 1월 데뷔 때부터 함께한 자신의 매니저이자 소속사 대표인 7살 연상 예당컴퍼니의 변대윤 회장과 결혼하였다. 기획사의 사모님으로서 남편 뒷바라지와 결혼 5년 만에 얻은 아들을 키우며 평범한 주부로서의 역할에 충실하며 가끔씩 조용히 취미삼아 음반 활동을 하는 듯 보인다. 2001년에 자신이 직접 기획 제작한 동요 음반을 발매했고 2004년에는 드라마 OST 앨범에 참여하기도 했다. 팔 덕분에 그녀의 컴백설이 잠시 돌기도 했지만 그녀는 이 앨범이 남편 회사에서 제작되는 인연으로 녹음 작업에만 참여했을 뿐 활동을 재개한 것은 아니라고 밝혔다. 현재 아들과 함께 하와이에서 머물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가수로서의 커리어로만 본다면 그냥 왕년에 꽤 잘 나가던 8090 세대 여가수 정도로 생각할 수 있겠지만 의외로 놀라운 인맥들을 자랑한다. 1994년 당시 해태타이거즈 선수였던 이종범, 선동열과 함께 2앤1이라는 프로젝트 그룹을 결성해 음반 활동을 하기도 했다. 해태 구단 측에서 연봉을 줄 돈이 없기 때문에 이런저런 궁리를 하다가 앨범 만들면 보너스 내주기 딱 좋다며 단장이 아이디어를 낸 결과물인데 막상 앨범 자체는 100장도 안 팔릴 정도로 뚝딱 차서 재고만 쌓였고 팬들에게 기념품으로 증정되는 신세가 되었다. 그래도 이종범과 친분이 생겼고 선동열과도 아는 사이는 되었다고는 하지만 2013년 6월 4일 갑작스럽게 그의 남편인 변두섭이 자살하였다. 당시 변두섭 대표는 러시아 유전 사업을 계속 진행시키면서 그동안 잠시 중단했던 가수 매니지먼트 사업을 다시 시작하던 중이었다. 발인을 치르고 나서 변 대표의 동생과 함께 예당의 경영에 직접 나서기로 했다고 선언했다. 절친으로 알려졌던 가수 이선희도 남편이 자살하였는데 친구인 양수경의 남편도 자살하여 서로 많은 위로를 받았다는 후문이 있다. 가수 활동을 중단한 지 20년 만인 2016년 7월부로 KBS 2 불후의 명곡에서 전설로 출연하여 지상파 방송의 모습을 드러냈다. 2부작으로 특별 편성할 정도로 대단했는데 50을 넘긴 나이에도 불구하고 젊은 아가씨들이나 소화할 법한 포니테일과 이브닝 드레스 조합이 전혀 어색하지 않을 정도의 동안과 아름다움을 과시했다. 아무래도 20년 만에 무대여서인지 일부 시작하면서 사랑은 창밖에 빗물 같아요를 부르다 반가운 마음에 눈물을 흘리는 한 관객과 눈을 마주치고서 감정이 북받쳐 잠시 울컥한 모습을 보여줬다. 첫 번째로 경연에 오른 아이의 경우 남편이 경영하던 소속사 출신으로 오랫동안 몸담았던 연예인이라 서로 잘 아는 사이로 오랜만에 만나게 되었는지 무대에서 서로 눈을 마주치면서 눈물을 흘리기도 하는 등 여러모로 감격스러워했다. 다음 달인 8월에는 KBS 1 콘서트 7080에서 그녀의 단독 컴백쇼를 이례적인 1시간 풀타임 형식으로 편성하여 방영하여 화제가 되었다. 2017년 2월 21일 불타는 청춘의 새 친구로 출연했다. 이제까지 이혼 경력이 있거나 미혼인 기존 출연진과는 달리 사별 후 출연한 첫 케이스. 러시아의 블라디미르 푸틴과 두터운 친분을 가지고 있다. 흠존무. 이 두 사람의 인연이 시작된 계기는 1994년 러시아 상트페테르부르크에서 개최된 백야 축제로 거슬러 올라가는데 당시에 양수경은 대한민국 대표로 참가해 혼자만의 슬픔이라는 곡으로 대상을 수상했다. 이때 당시 상트페테르부르크 부시장이었던 블라디미르 푸틴과 친분을 쌓았고 2001년 블라디미르 푸틴 대통령의 방한 때 청와대 만찬에 초대받아 화제가 된 바 있다. 거기에 2007년 남편이 경영하는 예당 컴퍼니에서 러시아 유전 사업에 진출하는 성과를 거뒀는데 성공의 계기가 바로 양수경이 블라디미르 푸틴에게 직접 부탁하여 물밑으로 도움을 받은 것이었다. 그리고 2008년 4월 진행하던 유전 사업에서 경제성이 있는 대규모 석유 매장량을 확인했다는 소식이 전해져 주식의 상한가로 대박 수익을 올리게 되었다. 2009년 여동생인 양미경이 자살하였는데 대장금에서 한 상궁 역으로 나오는 등 많은 드라마에 출연한 동명이인 탤런트 양미경이 자살한 것으로 기사 오보가 나버린 웃지 못할 해프닝도 있었다. 1993년 해태타이거즈가 한국 시리즈에서 우승했으나 우승 보너스를 못 주는 상황에 이르자 음반을 만들기로 했는데 이때 그녀는 선동열, 이종범과 함께 2앤1이라는 이름으로 앨범 녹음을 했다. 하지만 100장도 못 팔릴 정도로 말아먹으면서 김응용 감독이 선동열과 이종범이 부상당할 때마다 코치에게 둘에게 나이트 자리를 알아오라고 농담을 할 정도로 철저한 비웃음거리가 되었다. 불타는 청춘에서 고정 출연 중이지만 2018년 12월 4일 방송분에서 친동생의 죽음과 남편의 갑작스런 사별로 인해 10년째 공황장애를 겪었다고 고백했다. 자살한 사람의 유가족은 극심한 심리적 고통에 시달리며 이후 그 유가족이 다시 자살할 확률은 일반인보다 비교가 안 되게 높다. 가수로서 화려한 전성기를 보냈으나 긴 공백기와 남편의 사업 실패로 인해 생활고를 겪었음을 밝혔다. 사망한 남편의 채무를 일부 떠안았기 때문에 자신의 명의로 된 재산이 0원이었던 적도 있었고 연예계 복귀도 녹록치 않았다고. 불타는 청춘으로 어느 정도 재기에 성공한 현재는 김치 사업을 하고 싶다는 꿈이 생겼음을 밝혔다. 정말 의외의 팬이 있는데 다름 아닌 전설적인 스래시 메탈 밴드 메가데스의 전성기를 함께한 레전드 기타리스트 마티 프리드먼이 양수경의 팬이라고 한다. 마티 프리드먼은 메가데스 탈퇴 후 일본에 거주할 정도로 일본 문화에 익숙한데 그 당시 일본 가요계에 진출한 양수경의 노래를 그때 접한 듯하다. 한여름에 떠난 인천 소무의도의 마지막 이야기에서 가수 양수경이 불타는 청춘들과 진솔한 이야기를 나누는 모습이 그려졌었습니다. 당시 양수경은 청춘들과 함께 방안에서 휴식을 취하던 중 수면장애로 힘든 시간을 보냈다고 털어놨었죠. 이날 양수경은 갱년기에 관한 이야기가 나오자 난 잠을 거의 일주일씩 못 잔다. 나중에 너무 못 자면 정신이 멍해지고 심장이 막 뛴다. 하루에 수면제를 2번씩 먹어도 못 자서 갱년기는 그냥 어쩌면 지나갔나 싶기도 하다고 사연을 설명했던 적이 있었죠. 김완선은 이에 수면장애도 갱년기 증상 중 하나라고 말했어요. 양수경은 난 굉장히 오래됐다고 밝혔습니다. 이를 들은 임성은도 나도 수면제를 먹기 시작한 게 3에서 4년 정도 됐다고 말했죠. 이어 양수경은 수면제 부작용 경험을 밝히며 노래를 오랜만에 해서 그런 긴장감도 있겠지만 수면제를 너무 많이 먹고 무대에 올라갔는데 작년 컴백 콘서트를 하던 중 갑자기 머릿속이 멍하니 백지처럼 되더니 가사가 하나도 생각이 안 나서 무서웠다고 이야기했어요. 컴백 콘서트를 TV에서 하는데 한 번 그랬다. 가사가 앞에 나오는 것도 생각이 안 나고 백지처럼 됐다고 콘서트 당시 힘겨웠던 상황을 이야기했었죠. 또한 최근에 콘서트를 준비하면서 꿈을 꿨는데 그렇게 많이 불렀던 가사가 갑자기 생각이 안 났다. 잠에서 깨어 벌떡 일어났는데 너무나 리얼해서 굉장히 무서웠다며 다가올 콘서트에 대한 걱정과 불안감을 드러냈었죠.
이에 강수지가 언니의 무대는 70살이 되고 80살이 돼도 기대가 될 거야 라며 따뜻한 응원의 마음을 전해 훈훈한 모습을 보여준 적이 있었는데요. 양수경은 1965년생으로 올해 나이 56세입니다. 그녀는 1988년 1집 떠나는 마음으로 데뷔해서 대표 히트곡은 사랑은 창밖의 빗물 같아요. 그대는 외면 바라볼 수 없는 그대, 사랑은 차가운 유혹, 이별의 끝은 어디 있나요 등이 있습니다. 국내에서 가요 톱10 5주 이상 1위 등 상당히 인기가 많던 가수였죠. 1998년 데뷔 때부터 함께한 자신의 매니저이자 소속사 대표인 7살 연상 예당컴퍼니 변대윤 회장과 결혼해 이후 평범한 주부의 삶을 살았었어요. 두 사람 슬하에는 아들 한 명이 있다고 합니다. 2013년 갑작스럽게 남편과 사별하게 된 그녀는 예능 프로그램과 불타는 청춘에 출연하며 많은 추억의 팬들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가수.